목사나리도 계정이하고 분명 뭔가 있었어요.
네가 여긴 어쩐 일이냐?
나리, 저 돈 좀 주세요.
뭐?
돈 좀 주시라고요. 제가 다 쓸 데가 있어서 그래요.
계정아, 너 왜 그래? <laughs> 미쳤어?
이방한테 가서 내가 허락했다 하고 받아가거라.
네, 그럴게요.
하극상을 벌이는 계정의 행동에도 문제로 삼지 않는 제주 목사 역시 수상한 점이 분명했다.
그러고 보니 그 의원도 계정에게 원한이 깊었을 거예요.
대체 내게 왜 이러느냐? 그래, 너도 내게 마음이 있지 않느냐?
몇 번을 말해요. 난 나리를 한 번도 좋아한 적이 없었다니까요.
그럴 리 없다. 네 눈빛이 얼마나 애절했는데.
어딜 만져! 아, 더럽게 진짜. 아니, 내가 미쳤어요? 나리처럼 나이만 많은 사내를 좋아하게?
네가 감히 어떻게 나를!
계정아, 무슨 일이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들어가요.
의원 역시 평소 마음에 두고 있던 계정에게 모욕을 받으며 차인호 원한이 깊은 상황.
세 사람 다 죽은 여인에게 원한이 있었던 것 같은데 셋 중에 대체 누가 범인일까?
그 의원이 범인 아닐까요?
응?
독을 가장 쉽게 구할 수 있고 보통 살인은 치정이 원인인 경우가 많던데.
그래, 증거를 한번 찾아보자.
옛날에 근데 속은 좀 괜찮으십니까?
어?
괜찮아졌죠?
응.
생각.
세 명의 용의자 모두 사건 당일 행적이 의심스러웠고 사망한 여인과 관계가 좋지 않음이 밝혀졌다. 이에 감찰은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용의자들의 거처를 수색하기 시작했는데 과연 중요한 증거를 찾을 수 있을까?
존경하는 형조 판사 나리, 살인 용의자로 지목된 3명을 신문할 수 있도록 허하여 주시겠습니까?
허하겠네.
제주 목사께서는 개정이 살해된 채 발견되던 밤 그 옥사를 방문한 적이 있으시죠?
그렇소.
그 야심한 시각에 무슨 이유로 그곳을 방문하신 겁니까?
계정이 걱정돼 가본 것뿐이요.
아, 개정의 상태가 걱정이 되었다. 경국대전 형전에 따르면 고문은 3일 동안 2번 이상 행할 수 없으며 고문을 한 뒤에는 10일 뒤에야 형법을 집행할 수 있다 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그건 범죄 사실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알고 계신지 모르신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알고 있어.
이 법을 어겼을 경우 관리는 처벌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목사께서는 나흘 동안 고문을 멈추지 않으셨죠. 그런데도 그 여인의 상태가 걱정이 되었다. <laughs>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게 왜 이상합니까? 저는 의원이고 다친 사람을 고칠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약이라도 챙겨주려고 다시 찾아간 것뿐입니다.